안녕하세요. 연수구 리포터 호종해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인천 미추홀공원인데요. 도심 속에서 힐링을 즐길 수 있는 곳, 그곳이 바로 공원일 텐데요. 오늘은 인천 송도에 위치한 인천 미추홀공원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같이 산책하실까요? 수많은 자동차, 그리고 시공 중인 건물. 그렇습니다. 인천 송도는 지금도 변화하고 있습니다. 변화하는 삶 속에서 우리가 자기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좋은 공원에서 저희가 힐링하는 시간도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주변에 있는 작은 공원이나 이렇게 넓은 공원에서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모두 공원에서 만나요. 안녕.